11월 29일 보당하게 나의 운수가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이 땅에 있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와여 주께서 이를 보소서 오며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날 주여. 떨치고 깨셨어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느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러기를 아하 소원을 승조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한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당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낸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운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신 요와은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도록 주를 찬송하리이다.